안녕하세요. 저는 랜드고 서울서부센터 소속공인중개사 최순옥입니다. 전에 무역회사에서 영업관리 업무를 담당하면서 세무회계를 공부하여 자격증을 취득하였으며 현재 부동산 중개 업무에 활용하여 전문으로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. 주로 지식산업센터 분양과 어, 매매 임대 등 중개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적은 비용으로 쾌적한 사업장을 마련하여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랜드고 서울서부센터에 찾아오셔서 저 최순옥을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하고 친절한 중개 서비스와 함께 최고의 고객 만족도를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